Am I dreaming? No, I'm living in my dream.
속보, 미국 경제는 우리가 본 것보다 더 심하게 추락할 것이며 이는 모두 딥스가 계획한 것입니다. 피할 수 없는 붕괴, 우발적 사고가 아닌 계획된 공격입니다. 임박한 경제 붕괴가 일종의 자연스러운 시장 초청이라고 생각한다면 이는 착각입니다. 이것은 시장이 자정하는 것이 아니라 엘리트들이 이 붕괴를 설계하고 있습니다. 경제학자가 아니어도 벽에 쓰여있는 글을 보면 알 수 있습니다. 왜 이런 행동을 할까요? 그들은 이것이 자신들의 이익에 부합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엘리트들은 단순히 부를 소유하는 것에 만족하지 않고 완전한 통제권을 원합니다. 이를 달성하기에 그들은 구세계를 무너뜨리고 새로운 세상을 건설해야 하는 그 모든 달러, 어, 모든 거래, 모든 움직임이 그들의 감시 아래 놓이게 됩니다. 세상을 건설해야 된다는 것을 리셋을 원했었으니까 단순히 돈만 누리는 것이 아니라 여러분의 자유, 선택, 미래를 원합니다. 이것은 단순한 은박지 모자 음모론이 아닙니다. 그 친구는 도처에 있습니다. 주택시장까지 경제는 붕괴를 위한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우리나라도 심각한데 이 소금에 대한 제가 영상은 다 녹화를 떠는데 편집하면 되는데 시간이 막바지 시집 준비 거의 마무리돼가서 좀만 기다려주시고, 엘리트들의 진짜 의제는 총체적이고 의심할 여지가 없는 통제력입니다. 그래서 기금속의 환상, 엘리트들이 만든 또 다른 함정. 많은 분들이 은과 금을 쌓아두고 있으니 달러가 폭락해도 안전할 거라고 생각하실 것입니다. 안타까운 소식이지만 반짝이는 금속을 쌓아둔다고 해서 망치가 무너져도 안전할 거라고 생각한다면 큰 오산입니다. 엘리트들이 달러가 폭락할 때 은을 모으는 사람들이 갑자기 독점권을 얻도록 내버려 둘 거라고 생각하세요? 아니라는 거죠. 앞으로의 공학적 붕괴에서는 주머니 속의 달러만큼이나 기금속도 무의미한 존재가 될 거래요. 그럼 어떻게 되는 건가? 위기는 엘리트들이 가장 좋아하는 도구이며 여러분의 그, 그들의 표적입니다. 우리는 그들의 표적이라는 것이죠. 완벽한 통제권을 원한다니까. 미국 경제는 무너질 다음 도미노에 불과합니다. 위대한 재설정 경고를 받았습니다. 이렇게 노예하에서 기술의 역할. 정말 무서운 일이 벌어집니다. 미국 경제가 붕괴되면 다음 시스템은 디지털 시스템이 될 것입니다. 여러분의 현금은 가치가 없어질 것입니다. 은행 계좌 동결이 될 겁니다.
여러분 행동에 따라 리소스에 대한 접근 권한을 결정하는 사회신용 시스템을 도입할 것입니다. 정부에 반대하는 목소리를 내셨나요? 새로운 규칙에 의문을 제기했나요? 그거 아세요? 이번 주에 음식을 살 수 없습니다. 새로운 디스토피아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미국의 경우거든. 일단은 도매의식으로 우리나라까지 오겠지만은 피할 수 없는 상황에 대비하기, 싸우거나 짓밟히거나 싸워야 된다는 것이죠. 결론, 붕괴가 다가오고 있습니다. 준비되셨나요? 붕괴 직전에 우리가 알고 있는 삶은 곧 사라질 것입니다. 그러나 이것은 우발적인 것이 아니라 그들이 다 이렇게 통제 시스템을 도입하기에 고의적으로 계산된 공격입니다. 문제는 어떻게 대처할 것인가 하는 것입니다. 준비하지 않으면 통째로 삼켜버릴 수 있습니다. 보니까 Great Reset과 Awakening이 이게 같이 싸우면서 한꺼번에 두 개 다 벌어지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준비들 하시고요. 어, 마음의 준비를 자세히 할 수 있도록 또 알려드리겠습니다. 아, 그러면은 지금 붕괴가 다가왔다는 거, 지금 이렇게 추이도 그렇고 모든 게 통제를 원하는 것이 그런 결과들이 이제 벌어질 것인데 우리가 준비를 열심히 해봐야 되겠습니다. 그러면 제가 뒤에 뭐 하나 놓고 어, 제가 또 방송을 준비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소설 쓰는 시인 사진작가 신현림이었습니다. 그들은 완전한 통제를 원한다는 것이죠. 네, 우리 Great Awakening 화이트 Q군에서도 가만히 있지는 않을 겁니다. 좀 우리가 대비를 하면서 차분하게 우리가 싸울 땐 싸워야 된다는 마음의 준비는 단단히 해야 될 것 같습니다. 고맙습니다. 소설 쓰는 시인 사진작가 신현림이었습니다. 좋아요, 구독, 알람 응원해 주셔야 돼요. 꼭이요. 수고하셨습니다.